401k에 지금 자금이 9조 달러가 있습니다. 9조 달러라고 하는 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의 한 3배가 넘는 금액이거든요. 어마어마한 금액이 있는 거고, 이제 그 엄청난 자금력이 이제 비트코인으로 들어올 수 있는 물꼬가 트인 거죠. 이게 호재일 수밖에 없는 게 단순히 9조 달러라고 하는 자금을 제외하고도 401k, 그러니까 미국의 어떻게 보면 국민연금이죠. 그 미국의 국민연금이 비트코인과 엮이게 되면은 미국 국민들의 노후가 비트코인과도 이제는 관련성이 엄청나게 커지는 거잖아요. 비트코인 시장이 잘못되거나 할 때 미국 국민들의 노후에 문제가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국가적으로 비트코인을 비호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인터뷰 진행을 맡은 김혜안입니다. 요즘 crypto 시장 참 혼란스러운데요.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수 있다는 기대감과 또 대폭락을 경험할 수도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만감이 교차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민철 작가님과 함께 관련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유튜브 채널 멘탈이 전부다를 운영하고 있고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2026 책을 집필한 철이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최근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제 이더리움, 리플이 좋은 흐름을 보여준 건 맞잖아요. 그거에 대한 가장 큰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뭐 당연하게도 가장 최근에 가격이 좀 반등했던 이유는 이제 파월이 잭슨홀 미팅에서 굉장히 비둘기파적으로 태도를 변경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뭐 핵심적으로 시장이 가장 염려하고 있는 거는 물가에 대한 연준의 스탠스, 그 다음에 고용에 대한 입장, 그리고 마지막에 그 두 가지를 조합해서 결정적으로 금리에 대한 전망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그 세 가지를 가장 걱정하고 있는데 셋 다 괜찮은 얘기를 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고용에 관련해서도 그동안은 계속 고용시장이 튼실하다, 탄탄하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난번에 이제 고용보고서에서 고용 수치가 전반적으로 하향 조정됐단 말이에요. 그거를 받아들여서 이번에 처음으로 고용시장이 좀 약해지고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을 인정을 했고요.
음,
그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물가에 대한 걱정이 항상 있는 거고, 특히 관세로 인한 영향이 어느 정도 발생할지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에서 그동안은 연준이 FOMC 때마다 관세 불확실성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신중해야 한다 라고 계속 입장을 고수해왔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입장을 바꿨어요.
음,
관세에 대한 영향력이 어느 정도는 이제 명확하게 보이고 있고 그 결과는 일시적인 물가 상승으로 그칠 것 같다.
음,
다만 이제 뭐 100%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변수는 있다라고 하는 그런 좀 밑밥은 깔아뒀지만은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관세로 인한 영향을 크게 보지 않는다 라고 하는 입장을 했기 때문에 그 두 가지가 굉장히 비둘기파적인 거고, 그래서 결정적으로 그 금리는 어떻게 되느냐를 얘기했을 때 이제는 스탠스에 좀 정책의 조정이 필요할 때다 라고, 그러니까 금리 인하한다고는 얘기를 안 했는데 어쨌든 기존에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신중해야 한다는 그 입장을 조금은 조정해야 될 때다 라고 이제 한 발 물러서는 그런 발언을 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상승을 했던 거죠.
음, 음, 음.
근데 잭슨홀 미팅이 끝나고 한 4시간 동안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그 이후에는 비트코인이 또 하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비트코인만 보면 그렇지만 사실 이더리움이나 뭐 솔라나라든지 다른 알트코인을 보면은 시장이 계속 좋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주말 동안 좀 비트코인이 약간 조정이 나온 거는 당연히 뭐 하루 만에 뭐 5% 이상, 6%, 7% 가격이 오른 것도 있지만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그 잭슨홀 미팅 직후에는 일시적으로 굉장히 치솟았었는데 그 이후로 시장이 조금 냉정을 되찾으면서 뭐 살펴봤더니 앞으로 일어날 거라고 예측했던 그런 수준의 어떻게 보면은 연준의 스탠스 조정이고, 왜냐면 연준이 금리를 인하를 하려면은 결국은 입장을 바꿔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정도의 뭐 입장 변화고 아주 비둘기파적이지는 않다라고 하는 그런 조금 분석이 살아나면서 9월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잭슨홀 미팅 당일에 95%까지 올랐다가 현재 75%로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음.
그렇게 금리 인하 기대감이 다시 가라앉으면서 비트코인이 조금 흐름이 안 좋았던 것도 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자금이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이나 다른 알트코인으로 이동하고 있는 것도 비트코인이 좀 상대적으로 안 좋은 원인이에요.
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잭슨홀 미팅 당일에 신고가를 드디어 찍었죠.
네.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는 이제 주말 일요일 밤 새벽 월요일로 넘어가는 시간에 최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을 했습니다.
네.
그런 흐름이 일어나는데 이제 그게 일어났던 원인 중에 하나가 전반적으로 지금 자금이 비트에서 이더 또는 다른 alt로 흘러가고 있다. 그러니까 큰 손들이나 그 자금들이 이미 alt 시즌을 예상을 하고 이제는 alt로 이동을 하고 있는 때다.
음.
그 가장 큰 증거가 두 가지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지난주 목요일에 금요일, 그러니까 잭슨 미팅 전과 그 당일이죠.
네.
예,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는 자금 유출이 나왔어요. 반면 이더리움 현금 ETF로는 6억 달러에 가까운 엄청난 돈이죠.
네.
한국으로는 거의 1조 원에 가까운 그 자금이 이더리움 현물 ETF로는 들어왔습니다. 그럼 비트코인에선 돈이 빠지고 이더리움으로 돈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음. 네.
자금이 옮겨가고 있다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한국 시간으로 그날 주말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갈 때 비트코인은 11만 1000달러까지 갑자기 급락이 나왔는데 이더리움은 최고가를 다시 뚫었거든요.
네.
이 흐름은 왜 나왔냐 그러면은 비트코인 17만 개를 가진 고래가 2만 4천 개를 한 방에 던져버리고 그걸로 이더리움을 샀습니다.
음.
그러니까 큰 그 물량이 한 번에 매도 물량이 나오니까 비트는 급락을 했던 거고 반대로 이더는 급등을 했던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단기적 변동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이제 자금들이 슬슬 비트에서 이더로 이동하면서 이더로 이동하고 있다는 거는 그 이후로는 또 다른 alt로 시간이 더 지나면 이동을 하겠죠.
네. 네.
네, 그러니까 alt 시즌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트보다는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럼 비트에 있는 돈을 빼서 alt로 넘어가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하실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 사이클 후반부가 오면은 사실 원래 나타나는 자연적인 흐름이고요.
네.
뭐 그렇다고 해서 비트코인이 오르지 않는 건 아닙니다. 비트코인 당연히 자금이 계속 들어오면서 대장이기 때문에 계속 오를 거는 맞는데 사이클이 지속 끝날 때까지는.
네.
다만 이제 기존에는 alt보다 비트가 더 올랐다면 이제는 비트보다 상대적으로 alt가 더 오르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거죠.
네. 저번에 이제 작가님이 이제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이제 약해질 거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이제 그러면 비트코인이 예전처럼 막 7, 80% 막 폭락하는 일은 나타나지 않는 상황이 올까요?
뭐 80%까지 폭락하기는 이제는 쉽지 않겠지만 그 시장 규모가 너무 커졌으니까 한 50% 이상의 폭락은 언제든지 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저는. 네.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 약간 기관 투자자들이 대거 유입됐고 또 최근에는 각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암호화폐 시장 구조가 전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변화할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이번 사이클이 시작될 때만 하더라도 기관들의 참여율은 10% 미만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미 30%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사이클에서 10%도 안 됐던 기관의 비중이 30%를 넘어갔고 이번 사이클 끝날 때쯤이면 더 늘어날 수 있겠죠. 뭐 40% 이상으로.
네.
물론 그래도 아직 과반수까지는 넘지 못하지만 어쨌든 기존의 거의 개인 투자자들의 시장이었다면 또는 뭐 패밀리 오피스나 이런 사모펀드나 뭐 이런 작은 기관들의 시장이었다면 이제는 정말로 대형 기관들 그리고 국가들의 진입이 시작되려고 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사이클이 깨졌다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작가님 사이클이 약간 밀렸다고 말씀 주셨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아직도 사이클이 밀렸다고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해요.
네, 맞습니다. 네, 사이클이 깨졌다라고 보는 것은 아직은 시기상조고요.
네.
이번 사이클이 정말 다 끝나보기 전에는 아무도 뭐 장담을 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저는 현재 정상적으로 사이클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정상적인 사이클 주기 이론상으로는 올해 말 정도가 원래 사이클이 끝나는 시점인데 비트코인 사이클에서는 공급 측면만 중요한 게 아니죠.
네.
수요 측면도 매우 중요한데 그 수요 측면에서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글로벌 유동성입니다.
네.
근데 그 글로벌 유동성의 확장 그 타이밍이 뒤로 지연되면서 이번 사이클이 원래 가야 될 그 시점보다 조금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는 시점이 자꾸 뒤로 밀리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9월부터 미국의 금리 인하가 재개가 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시장은 매 두 달마다 한 번씩, 그러니까 두 번의 FOMC마다 정확히는 3달 정도겠죠.
네.
왜냐하면 FOMC가 보통 한 달 반 정도에 한 번씩 있으니까 두세 달마다 한 번씩 금리 인하가 계속해서 내년 9월까지 계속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오.
그 얘기는 전 세계 글로벌 유동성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미국의 금리가 올해 하반기부터 뭐 두세 달마다 한 번씩 계속해서 낮아지는 그런 기조로 간다면 글로벌 유동성은 당연히 그 기간 동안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하겠죠. 그러면 이렇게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동안 비트코인의 사이클이 끝날 거라고 생각되진 않거든요. 물론 그 상승 추세 끝까지 함께하지는 않아요.
네.
보통 자산시장은 선반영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이제 유동성 확장이 한 반년 정도 후면 끝날 것 같다 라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 시장은 미리 하락을 시작하거든요.
네.
하지만 뭐 내년 말 정도까지는 최소한 상승이 계속 예상이 된다면, 글로벌 유동성의 확장이 예상이 된다면 적어도 뭐 내년 한 2분기 정도까지는 사이클이 유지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번 비트코인 사이클하고 저번 사이클하고 차이점을 세 가지 정도 꼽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뭐 세 가지나 뭐 꼽을 필요가 있나 생각을 하는데, 가장 큰 차이는 역시나 기관들의 진입이 시작됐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네. 네.
그로 인해서 사이클의 그런 어떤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변형이 오고 있다라고 봐야죠. 기존에는 비트코인이 항상 급등 후 급락 패턴이 많았거든요.
네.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은 감정적으로 거래를 많이 하고 또 변동성을 굉장히 즐기기 때문에 그런 특성이 일어났다면은 이번 사이클은 기관들이 진입을 하면서 가격의 변동성이 극단적으로 되지 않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탄탄하게 대세 상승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패턴으로 바뀌었다라고 보면 되겠죠.
네. 그럼 기관 자금 유입으로 이제 계단식 하락, 계단식 상승 그런 식으로만 주로 이제 시장이 구성이 되겠네요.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되는데 어떤 그 상승장이든 그 상승장의 막판 최고 절정기에는 반드시 좀 거품이 많이 끼는 그런 광란의 때가 한 번은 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패닉 바잉이라고 하죠.
네.
네, 그 패닉 바잉의 때가 한 번 오거든요. 뭐 가장 단적인 예로 한 반년 전에 금시장을 보더라도 막판에 엄청나게 오르는 3,000달러 넘어가면서 그런 때가 한 번 있었죠.
네.
그리고 금의 변동성을 생각한다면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상승이죠. 물론 비트코인 같은 자산과 비교하면은 그것도 얌전한 편이었지만 평소 금의 그런 시가총액이나 금의 변동성을 생각한다면 굉장한 그 패닉 바잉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한국의 부동산 시장 생각해 보시면 2021년 아파트 시장 이런 거 생각하면 그때 막 한참 영끌족 이런 단어들이 나오던 때 아닙니까?
네. 네. 그쵸.
네, 그런 광란의 때가 대세 상승의 끝에는 반드시 한 번은 있어요. 비트코인도 반드시 그런 때가 막판에는 한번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런 그 막판의 절정의 순간, 그러니까 최고 포물선 상승이 일어나는 그 시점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크지 않는 단계적 상승과 하락이 앞으로는 좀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이제 트럼프가 이제 미국 퇴직연금 유입도 시사했는데 이제 그걸로 이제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면은 비트코인 가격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시사를 한 게 아니라 행정명령을 했죠.
네,
그래서 401k에서도 이제 비트코인 투자가 가능하도록 시행까지는 되지 않았지만 그렇게 될 예정인데, 401k에 지금 자금이 9조 달러가 있습니다.
네, 네,
9조 달러라고 하는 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의 한 3배가 넘는 금액이거든요. 어마어마한 금액이 있는 거고, 이제 그 금액이 그 엄청난 그 자금력이 이제 비트코인으로 들어올 수 있는 물꼬가 트인 거죠.
네.
하지만 이번 사이클은 아직 이제 그렇게 긴 시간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실질적으로 시행되고 어느 정도 자리 잡을 때까지 시간을 생각한다면 이번 사이클에서는 그다지 큰 영향을 발휘하지 못할 거라고 보고요.
어,
오히려 이거는 이제 더 장기적으로 다음 사이클 또는 그 다음 사이클까지 이어지는 장기적인 호재라고 봐야겠죠.
음, 음,
이게 호재일 수밖에 없는 게 단순히 9조 달러라고 하는 자금을 제외하고도 그 401k, 그러니까 미국의 어떻게 보면 국민연금이죠.
그쵸.
그 미국의 국민연금이 비트코인과 엮이게 되면은 미국 국민들의 노후가 비트코인과도 이제는 관련성이 엄청나게 커지는 거잖아요. 비트코인 시장이 잘못되거나 할 때 미국 국민들의 노후에 문제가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국가적으로 비트코인을 비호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런 시대적 흐름이 훨씬 더 중요한 거지 단순히 자금력, 뭐 9조 달러 중 얼마가 들어올 거냐. 저는 이거보다도 그런 어떻게 보면은 비트코인의 자산으로서의 위상, 입지의 변화, 이게 훨씬 더 중요한 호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제 또 이제 비트코인이 올해 안에 이제 5억까지 갈 수 있다, 막 이런 전망이 있는데 이거가 현실적으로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보시나요?
그거는 제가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책을 집필했던 2년 전부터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건데, 이번 사이클의 저의 목표 가격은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없이 20만 달러에서 30만 달러 수준입니다.
네, 네, 음, 네,
30만 달러까지 만약 간다고 한다면은 환율로 치면은 4억 초반대가 되겠죠. 근데 비트코인은 항상 그 막판의 절정기에는 김치 프리미엄이 엄청나게 끼거든요.
네,
20% 이상 껴요. 이번에도 만약에 20%가 낀다면 4억 초반에서 20%가 끼면은 5억까지 가는 거죠.
음, 음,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해요. 이제는 비트코인 김치 프리미엄 안 끼기지 않겠냐.
네,
근데 바로 반년 전에 금에도 김치 프리미엄이 25%까지 붙었죠. 그걸 생각한다면 비트코인은 20% 넘게 충분히 끼고도 남을 수 있죠. 예, 그걸 생각한다면 사이클의 최고 정점에서는 5억까지도 가능은 하다.
음, 네,
다만 그거는 정말로 가장 그 낙관적으로 봤을 때, 가장 긍정적으로 봤을 때 가능한 가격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만약 긍정적이지 않고 좀 스탠다드하게 본다면 어디까지는 그래도 평범하게 갈 수 있을까요?
저는 3억에서 3억 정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20만 달러라고 하면은 뭐 환율 조금 더 내려갈 거 감안해도 한 2억 7천, 8천 정도 될 거 아니에요.
어, 네, 네,
거기에 김치 프리미엄은 뭐 최소 10%는 안 되더라도 보수적으로 봤을 때 몇 퍼센트라도 낀다고 보면은 3억 정도는 가능하겠죠.
음, 음.
네.
근데 그러면은 이제 거대 기관들이나 고래들이 계속해서 이제 매도를 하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많이 불안해하고 계실 텐데 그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저희가 해석을 하고 준비하고 있으면 될까요?
근데 현재 지금 매도, 현물 ETF나 이런 곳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는 거는 이제 기관들이 비트코인으로만 집중했던 자금을 이제 알트코인으로도 포트폴리오 재분배하는 과정이고요.
네. 네.
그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거고, 알트코인에 어느 정도 재분배 끝났다고 하면은 그다음부터는 동이 그 자신들의 포트폴리오 비중대로 사겠죠. 그럼 이 알트코인 비중이 비트코인 비중보다는 높지 않을 테니까 당연히 그 시점이 오면은 다시 비트코인으로 들어온 돈이 더 많아지겠죠.
음. 아, 결국 이제 지금 빠져나갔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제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겠네요.
그렇죠. 지금은 그냥 재조정 과정에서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이제 현재 시점에서 암호화폐 투자를 처음 하거나 이제 비중을 늘리려는 투자자들에게 한 말씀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해 주시고 싶을까요?
네. 일단은 지금 9월이 전통적으로 자산시장이 안 좋은 시점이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도 마찬가지로 그 흐름을 따라서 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8월, 9월은 조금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포모가 와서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고 좀 뭐 한 달 이상의 시간에 걸쳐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들 특징이 이제 고점에 물려서 이제 저점에 파는 거잖아요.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소문에 사고 약간 뉴스에 파는 그런 거를 안 하려면은 어떤 이제 생각을 갖고 투자를 접근하면 좋을까요?
가장 좋은 거는 원칙을 세우고요. 그러니까 규칙을 세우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나는 그러면 9월 동안 분할 매수를 해야겠다. 그러면 1억이 있으면 하루에 300만씩 하면 되는 거겠죠?
네.
그러면 그 300만 원을 그냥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규칙대로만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규칙이 없으면 일단은 감정대로 하기 쉬워지겠죠.
그렇죠.
두 번째로는 그냥 그 규칙을 기계적으로 지키는 연습을 하는 거. 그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방금 아까 봤는데 비트코인이 지금 11만 2천 달러 정도 되고 있는데 지금 딱 들어가기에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하실까요?
뭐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다만 9월에 뭐 추가적인 약세가 있다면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것도 가능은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하지만은 뭐 여기서 뭐 엄청나게 더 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은 하지 않기 때문에 뭐 분할 매수하기 좋은 시점이라고 보입니다.
네. 뭔가 보면서 갑자기 대폭락이 오면 어떡하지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확률은 거의 적겠죠.
뭐 저는 별로 없다고 보는데 뭐 자산시장에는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항상 올인으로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럼 분할 매수로 이제 9월부터 조금씩 모아가면 이제 연말에 좋은 수익률을 볼 수 있을까요?
네, 뭐 한 10월 정도부터 특히 암호화폐 시장은 10월 말 정도부터가 연말을 향한 랠리가 일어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10월 뭐 중순 정도까지는 매집을 끝내놓는 게 좋겠죠.
네. 네.